홍소 강투입니다. 이제 경기장 중앙에서 양 싸움소들이 만나겠습니다. 경기 진행됐습니다. 먼저 빠르게 선제 공격을 해보는 가야왕도입니다. 다시 한번 더 머리를 대고요. 경기 생각이 많아 보이죠. 썩 마음에 들진 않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빠르게 공격을 해봅니다. 빠른 공격이 조금은 부담일까요? 한 번 더 들어가 봅니다. 가야왕도 강투 이제 빠르게 자신의 템포를 찾고 있습니다. 경기장에 적응을 이제는 마친 것 같고요. 이제 빠른 템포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양 싸움소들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빈틈 내주지 않고 다시 몰아붙이는, 경기장을 한 바퀴 돌 정도로 힘을 내고 있는 양 싸움소들입니다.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옥부를 가진 가야왕도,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옥부를 가진 홍소 강투죠. 같은 뿔이지만 다른 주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청도소 가야왕도입니다. 잘 빠져나왔습니다. 강투. 최근 5경기 모두 승리를 거두고 있는 가야왕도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또한 자신감을 얻고 출전을 했습니다. 또한 모든 라운드에서 경기를 경험한 경험이 있는 가야왕도, 5라운드까지 경험을 해본 경험이 있는 강투, 다양한 경험들이 많이 있는 싸움소들이 이번 경기에서 만났습니다. 한번 거세게 들어가 봤습니다. 가야왕도 흔들어 보는데요. 쉽게 흔들려지지가 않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죠. 머리를 좌우로 흔들어 보면서 빈 곳을 찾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뿔치기 크게 한번 들어가 봤고요.
경기장에 돌 정도로 서로의 힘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직하게 버티고 있는 강투, 가야왕도의 힘을 받아내주고 있습니다. 가야왕도 중앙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그 힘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강투. 썩 쉽게 들어가진 못할 것 같습니다. 상대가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것을 서로 느끼고 있는 가야왕도와 강투. 한번 뿔치기 강투 한번 들어가 봅니다. 가야왕도 쉽게 밀리지 않죠. 우직하게 서 있습니다. 가야왕도와 강투. 섣불리 들어가지 못하는 양 싸움소들. 과연 어떤 싸움소가 먼저 선제 공격으로 시작을 알릴까요? 한번 머리치기로 부딪혀봤습니다. 강투 밀고 들어갑니다. 가야왕도 계속 들어가죠. 계속 부딪힙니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다 막아냈습니다. 강투.
힘 다 받아내줬고요. 강투. 네, 상대방의 힘을 이용해 봅니다. 강투와 가야왕도 치열하게 머리를 흔들면서 빈 곳을 노려봅니다. 가야왕도, 강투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밀치기가 주특기인 강투, 가야왕도에게 쉽게 접근하지 못합니다. 가야왕도 또한 밀치기 쉽게 풀어내지 못합니다. 현재 경기 시간 6분 56초 지나면서 첫 번째 라운드 모두 사용하고 두 번째 라운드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까다로움을 이미 몸으로 느꼈습니다. 최근 5경기 모두 승리를 거둔 바 있는 청소 가야왕도, 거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다시 한 번 더 받아냈고요. 빠른 템포를 한번 가져가 봤었습니다. 어제 경기 승리를 거뒀던 홍소 강투, 이제 분위기를 타고 있습니다. 슬슬 분위기 타고 올라가겠죠. 옆을 노려봅니다. 강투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의령을 훈련지로 두고 있죠. 하욱재 우주님의 싸움소 홍소 강투, 김해를 훈련지로 두고 있습니다. 김두만 우주님의 싸움소 청소 가야 왕도가 이번 경기 지금까지 끈기 있게 싸워주고 있습니다. 금년 나이 11살 홍소 강투, 이제는 조금은 나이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나이인데요. 청소 가야 왕도 그에 비해서 나이가 어린 싸움소입니다. 하지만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양 싸움소 모두 경기를 오랫동안 끌고 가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두 번째 라운드까지 가득 채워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9분 28초 지나면서 두 번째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번 밀어봤습니다. 가야왕도 두 번부터 서로의 힘을 느꼈고요. 이미 서로의 기술은 한 번씩 경험해 봤습니다. 밀치기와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만큼 서로 한 번씩 모두 다 경험해 봤고요. 상대가 까다롭고 상승세를 타고 있는 싸움소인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한번 밀치기 해봤습니다. 강투 다시 한번 더 경기장을 빙글 돌 만큼 힘을 압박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는 강투와 김해왕도, 가야왕도 머리를 아래쪽으로 낮추면서 더 좋은 공격 자세 찾고 있습니다. 싸움소 특유의 더 좋은 공격 자세를 갖기 위해서 머리를 아래쪽으로 낮추는 습성이 있죠. 머리를 아래쪽으로 낮추면서 다음 공격에 유리한 자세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쉽게 상대에게 빈틈을 내주지 않는 양 싸움소들, 그만큼 노련미와 경기 경험이 있기 때문인데요. 한번 슬쩍 들어가 봤던 가야왕도 강투 역시 노련하게 받아줍니다.
경기장 중앙을 지배하고 있는 강투. 조금씩 밀어봅니다. 가야왕도 조금씩 힘으로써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요. 한번 강하게 들어가 봤습니다. 강투. 다시 반대로 들어갑니다. 가야왕도 힘으로써는 나도 밀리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해 줬습니다. 이제 경기 시간 13분 지나면서 세 번째 라운드도 절반을 이용했습니다. 물각을 크게 흔들면서 자신의 주특기를 발휘할 준비. 이제 다시 한 번 더 재정비해 봅니다. 다음 빈틈 어떻게 노릴까요? 머릿속으로 많은 생각의 정리가 필요하겠죠. 머리를 슬쩍 움직여보는 가야왕도와 강투, 생각이 정리를 마쳤을까요? 한 번 더 방향 바꿔봅니다. 강투 빠르게 한번 밀어봤습니다. 가야왕도 지금까지 5경기 모두 승리를 거뒀었는데요. 이번 경기 쉽게 승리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강투 이번 경기 5연승을 달리고 있는 가야왕도를 꺾고 자신의 승리를 거머쥐고 싶은 마음 누구보다 강렬해 보입니다. 이제 경기 시간 15분 지나면서 다음 라운드로 넘어갔습니다. 역시 뒤로 갈수록 경기 경험이 많이 있는 싸움소들이라 서로 팽팽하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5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둔 적이 있는 홍소 강투, 6라운드까지도 승리를 거둔 적이 있었습니다. 가야왕도 끈기 있는 싸움소들이 이번 경기에서 만났죠. 빠르게 움직여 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서로의 공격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이 막아냈었고요. 강투 뿔을 걸었고요. 밀고 들어가 보려 합니다. 강투 과연 5연승을 깨게 만들 수 있을지 상대를 노려봅니다. 그 다음 공격을 위해서 기선제압을 하며 상대를 노려보는데요. 강투와 가야왕도 쉽게 공격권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한번 머리 흔들어 보면서 다시 한번 흔들어 보면서 계속해서 경기장 돌만큼 서로의 힘이 대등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 번 더 들어가 봅니다. 가야왕도 한번 머리치기 밀치기 시도해봤습니다. 결국은 어제 경기 모두 승리를 거두고 올라온 소들인데요. 오늘 경기 쉽게 승리를 가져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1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뒀던 가야왕도, 다섯 번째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뒀던 홍소 강투였습니다. 이번 경기 현재 시간 17분 45초 지나겠습니다. 머리를 아래쪽으로 최대한 낮추는 가야왕도, 강투 또한 낮춥니다. 한번 먼저 들어가 봅니다. 가야왕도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가야왕도 계속 들어가나요? 계속 들어갑니다.
공격권 계속 잡습니다. 가야왕도 기세 몰아붙이나요? 가야왕도. 강투 이제 물러서지 않습니다. 한 차례 공격 다 받아내줬고요. 이제 다시 안정적으로 경기 운영해 나갑니다. 한번 거세게 몰아붙여봤던 가야왕도 경기를 마무리 지으려 했었는데 강투 잘 막아냈습니다. 먼저 더 밀고 들어가 봅니다. 가야왕도 빈틈이 보이면 바로 밀고 들어가는 가야왕도. 네, 빈틈을 보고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렇게 경기 마무리 지었습니다. 보다 정확한 경기 결과는 양쪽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